준비를 잘 마쳤다고 생각했는데 제 차 뒤에 차가 주차돼 있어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.
아쉬움이 크지만
더 이수하면 1년 반 만에 할 수 있는 과정이 풀타임 과정이고요. 그래서 이제 과정 소개 중에 있습니다. 그러면
지금 이제 질의 시간이라서 나왔고, 이렇게 저도 <laughs> 들으면서 정리를 하고 어떤 얘기를 해줘야 될지 막 혼자서 정리를 했는데, 이렇게 이런 방에서 혼자 <laughs> 막 얼굴 빨개져 가면서 얘기를 했습니다. 이제 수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비가 와서 오늘 전국적으로 비 오고 강풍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우산을 아침에 가져가는 걸 깜빡해서 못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결국 돌아올 때는 택시를 탔지만 비를 꽤 많이 맞았습니다. 비가 오고 나니까 살짝 라면을 먹고 싶어요. 라면 그 계란이랑 파 들어간 따뜻한 라면, 뜨거운 라면. 오늘 진짜 청주 오는 버스 안에서 잘 잔 것 같아요. 원래 좀 소리, 빛 뭐 이런 거 조금 예민해서 잘 못 자거든요. 근데 오늘은 진짜 푹 잤어요. 심지어 돌아오는 버스에서는 꿈 꿨어요. <laughs> 푹 잤습니다. 라면을 끓였습니다. 만두도 넣고 계란도 넣고 파도 넣었어요.
안녕하세요. 지난 입학 설명회 때 아무래도 저만 있는 자리가 아니었고 이제 학교 소개도 하고 커리큘럼 소개도 하고 교수님 소개도 하고 그리고 Q&A도 받고 하다 보니까 제가 재학생 대표로 발표를 하긴 했는데 경험을 공유하긴 했는데 조금 덜 공유했던 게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꺼냈습니다. 먼저 고려대학교 통번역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주말반이 있다는 게 장점이죠. 원래는 고려대학교에서 한 학기, 그리고 맥쿼리, 호주에 있는 맥쿼리 대학교에서 두 학기를 보내야 되는데, 물론 주말반으로 하게 되면 그 고려대학교에서 해야 되는 한 학기를 두 번에 나눠서, 두 학기에 나눠서 다니긴 하지만 직장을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만두기 애매하거나 지금 당장 그만두기 너무 하고 있는 일이 중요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당장 그만두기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주말반이 있다는 거는 좀 큰 장점 같아요. 각자마다 상황이 다르니까 상황에 맞게끔 그냥 나 한 학기만에 하고 가겠다 하면은 그냥 풀로 하면 되고, 만약에 난 지금 당장 직장을 그만두기 힘드니까 주말반으로 다녀야겠다 하면은 두 학기 나눠서 다니면 되고요. 또 두 학기 나눠서 다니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. 그리고 저는 주말반으로 두 학기를 다녔고요. 지금 두 학기째고 이제 올해 7월에 호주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 다음 장점으로는 맥쿼리 대학교에 대한 장점인데요. 일단은 CUTI 인증학교입니다. CUTI가 뭐냐면 그 통번역 분야에서 약간 인증된 학교라는 그 인증 마크가 CUTI거든요. 지금 국내에는 외대랑 이대 이렇게가 CUTI 인증 학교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맥쿼리 대학교도 마찬가지로 CUTI 대학교고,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장점이 좀 큰데요. NAATI라고 해서 호주에는 국가공인 통번역 자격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맥쿼리 대학교의 학생이 되면 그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얘기로 듣기로는 이게 굉장히 어렵다고 듣고 호주로 넘어가서 바로 준비해야 그나마 그 NAATI를 딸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들었어요. 그만큼 좀 쉽지 않은 시험이라서 물론 개인이 다 준비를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사실 통번역 자격증이라는 게 국가 공인은 정말 없는 편인데 호주에서는 NAATI라고 이 통번역 자격증이 있는 게 되게 큰 장점입니다. 그 해외 무대에서는 이렇게 국가 공인 인증 자격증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문제라서 더욱더 그렇습니다. 꼭 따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들어서 뭐 공부하려고 가는 거니까요.
그리고 이에 관련해서 해외 체류 경험이 생깁니다. 아무래도 통번역, 특히 저는 한국어 영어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 영어 필드에서 경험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, 뭐 개인적인 삶으로 봤을 때도 커리어로 봤을 때도 호주에서 1년 동안 그 대학원을 다니면서 현지에서 생활할 수 있다는 거는 저한테 큰 마이너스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리고 아무래도 고려대학교가 매 학기마다, 지금은 1년에 한 번씩 보내긴 하지만 매 학기마다 그 호주로 학생들을 보냈던 학교이기 때문에 이 유학원과 연계해서, IDP 유학원과 연계해서 학생들을 이제 유학을 보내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그 절차랑 그 방식이 굉장히 그 틀이 좀 시스템이 잡혀져 있고, 그래서 저 처음 하는 사람도 좀 그냥 하라는 대로 그 가이드 내려온 대로 이렇게 하면은 좀 쉽게 유학 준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저도 그래서 지금 비자, 뭐 학교 신청하는 거, 그리고 유학생 보험, 또 호주는 또 국가에서 지정해준 유학생 보험 중에 선택해서 들어야 되거든요. 그것도 되게 그냥 간단하게 끝났어요. 비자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고 절차도 딱딱딱딱딱 나왔고. 그래서 조금 이렇게 말해도 되나? 간편하게 유학을 갈 수 있다? 모르겠어요. 제가 다른 개인적으로 유학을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경험해본 건 여기가 다라서 뭐 비교를 해보긴 좀 이른 것 같긴 하지만, 그래도 저는 어렵지 않았어요. 그래서 여기가 학생들을 뭐 다른 유학원들도 사실 다 그런 시스템이 잡혀져 있겠지만 또 여기는 호주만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되게 이렇게 물 흐르듯이 절차가 흘러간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단점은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비용이 좀 듭니다. 이 호주에서 뭐 체류하는 비용도 들고 수업료도 국내보다 좀 비싸다 보니까 이런 건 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그냥 일반 유학과 생각했을 때는 조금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고려대학교에서 보내는 시간도 있고 국내에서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, 그리고 고려대학교에서 맥쿼리대학교로 넘어갈 때 그 학생들한테는 1년에 10,000불 장학금을 줘요. 그래서 그냥 유학보다는 한 1,000만 원 정도 싸게, 같은 기간 비교했을 때 한 1,000만 원 정도 싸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그리고 해외 체류가 뭐 장점도 될 수 있지만 단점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특히 이제 결혼을 하셔서 자녀가 있는 분들은 좀 이 해외 체류 부분이 나만 신경 쓸 게 아니다 보니까 좀 머리가 아픈 것 같기도 했어요. 근데 저희 기수에도 아이가 있는 어머니가 한 분 계셨는데 남편이랑 어떻게 이제 의견이 잘 맞아서 호주를 가는 걸로 결정을 할 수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고 또 가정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좀 달라서 뭐 어려운 분들한테는 이 해외 체류 기간이 좀 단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커리어적으로 그리고 영어를 다루는 내 인생 면으로도 해외 체류 경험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학교 자체의 단점은 아니고 제가 이제 생각했을 때 국내 통번역 대학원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입시가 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준비를 좀 많이 하고 들어가고 한 몇 년씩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근데 고려대학교 통번역학과는 유학을 갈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영어 실력이 딱 제시가 되고 그걸 넘으면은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통번역 학원을 다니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고 저 역시도 그랬고요. 많고 조금 준비를 들어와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학교의 단점은 아니지만 이제 이 학업을 고려하는 분들한테는 좀 고려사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. 근데 물론 통번역은 특히나 그런데 이제 본인의 공부 그리고 훈련량, 연습량 이런 게 더 중요해서 사실 자신한테 달려있는 겁니다, 실력은. 그렇지만 일단 커리큘럼 자체는 이 통번역 실력 향상을 위해 짜여져 있고 매주 그거를 위해서 수업과 그리고 과제 그리고 시험의 어떤 틀을 마련해 주시기 때문에 실력은 늘 수밖에 없어요. 열심히 하다 보면, 그거에 맞춰서 충실하게 하다 보면. 비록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이제 두 학기 나눠 다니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을 들으면서 과제, 시험 준비 어떤 틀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준비하다 보면 일주일이 정말 손살같이 지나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그치. 다시 수업 듣는 날이 왔네? 이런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뭐 이제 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 저는 당연히 학교를 다니면서 통번역 학원 다녀본 적이 없었어요, 이전에는. 그래서 통번역이라는 게 어떤 공부고 그런 거 잘 모르고 IELTS, 토플 뭐 이런 것만 준비를 하다가 이렇게 딱 들어와서 통번역을 배우게 되니까 당연히 그 분야에 대한 기본 지식도 생기고 어떤 그 분야에서 필요한 언어적 감이 있잖아요. 그것도 생깁니다.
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영어 공부, 저는 영어를 계속 공부를 해왔던 사람인데 영어 공부 방향성이 생긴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, 가장 좋았던 거, 이제 결국 통번역사라고 하면은 그 외국어 습득 부분에서 인풋 아웃풋을 자기가 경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걸 경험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어떻게 인풋을 해주면 어떻게 아웃풋으로 나오고, 내가 아웃풋을 이 정도 내기 위해서는 또 이 정도 인풋을 넣어줘야 되고, 이런 것들을 좀 실제로 저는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 어쨌든 외국어 습득 부분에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게 크다 라는 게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큰 자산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아까 얘기한 영어 공부 방향성이 잡힌다라는 말과도 어느 정도 일맥상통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아, 1년 동안 내가 어떻게 보냈지? 어떻게 공부했지? 이런 거 좀 되돌아봤었는데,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교수님께서 좀 우연한 기회로 이렇게 입학 설명회를 들어갔는데 저는 오히려 처음 제가 들었을 때보다 더 집중해서 들었던 것 같거든요. 엄청 긴장하고 얼굴도 막 빨개지고 그렇긴 했지만 그 뒤에 나오는 그 호주, 특히 호주 관련 <laughs> 부분들이 이제 제가 앞두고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집중이 너무 잘 됐어요. 제가 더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. 들으면서 아, 맞아, 이런 게 있었지? 이런 것도 있었고, 아, 이게 있었어? 이렇게 좀 <laughs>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는 것도 있었고, 저한테는 많이 많이 떨리고 또 내가 준비했던 그때가 떠오르기도 하고 그런 아련한 기분이 들기도 하고, 하지만 동시에 굉장히 유익했다. <laughs> 그럼 안녕!